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약간 좀 짧게 끝낼게요. 오늘도 제 옛날에 제 자신을 어, 보며 또 여러분께 어드바이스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한 단어인데 정말 이걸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게 느껴지면 반드시 그걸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망하는 게 뭐 큰 걸 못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그 비즈니스도 마찬가지야. 학원 비즈니스는 더더욱 마찬가지야. 사람이 망하고 뭐 학원이 망하는 게 아주 뭐 큰 대단한 뭐 대단한 실수를 해서 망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어떤 촉을 촉이 느껴졌을 때 그 마음을 그냥 여러 가지 이유로, 게으름 아니면 바쁨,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유로 그 촉이 느껴짐에도 불구하고 어떤 행동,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때 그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은 학원이 이제 go downhill로 가는 거거든요. 뭐 쇠락하다 뭐 이런 말이야. 영어로 go downhill은. 그래서 단 한 단어 촉, 촉이 느껴졌을 때 반드시 이것을 행해야 한다. 그러니까 옛날을 도, 돌아보면 내가 가장 잘했을 때는 어떤 촉이 느껴졌을 때 그걸 반드시 했어. 그런데 내가 안 됐을 때는 어떤 촉이 느껴졌으나 아까 말한 대로 너무 바쁘다는 이유로, 아니면 내가 게을러서, 아니면 하기가 너무 귀찮아. 그러, 그거까지 해줘야 돼? 뭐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그 나에게 느껴지는 촉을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그랬더니 별로 안 됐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 촉이라는 게 반드시 사람한테는 있거든. 그러니까는 뭐 부부, 배우자가 뭐 바람 피는 거 이런 것도 어떤 지적으로는 설, 설명을 할 수 없는 거라니까. 이거는 뭔가가 분위기나 뭔가가 달라졌어. 그래서 오늘은 뒤를 밟았어. 내 배우자의 뒤를 한번 밟아봤어. 그랬더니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었어. 뭐 이런 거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그런 얘기. 어, 예. 아무튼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학원 비즈니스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느 날 어떤 애를 딱 봤는데 어, 얘가 요즘에 약간 행동도 약간 좀 성의 없이 하는 것 같고 뭐 이런 이미지 이런 게 계속 풍겨. 그래서 생각을 하지. 걔를, 걔 얼굴을 딱 봤는데 아, 오늘 밤에 쟤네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얘가 요즘에 왜 행동이 바뀌었는지도 알고 싶고, 음, 전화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
어, 그런 느낌이 확 들었어. 그런 촉이 왔단 말이야. 그런데 밤이 됐어. 아, 집에 와서 뭐 집안일도 막 해야 되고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피곤해. 내 자신이 생각해. 아, 그건 그냥 언뜻 비치는, 그냥 언뜻 비치는 나의 마음이지. 꼭 뭐, 뭐 살다 보면은 좀 기분이 안 좋거나 그러면 아이라도 그렇게 반응할 수가 있지. 꼭 내가 그 이유를 알아야 돼? 이러면서, 어, 촉은 지적인 영역이 아니잖아. 그냥 느껴지는 거야, 그냥. 그런데 그런 촉이 느껴졌을 때 그것을 어떤 지적인 영역으로 설명을 하면서 안 해도 돼. 이런 식으로 풀라고 그래. 풀려고 해. 그러니까 결국은 전화를 안 해. 응. 그랬을 때 며칠 안에 그 부모님으로부터 얘 이제 학원 그만 다니겠습니다. 이런 말이 이제 온다고. 뭐 그런 식이지. 그런데 반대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어. 어, 나는 옛날에 뭐 이런 생각을 했어. 어떤 애가 있었는데, 아, 쇼핑을 가고 이제 쇼핑을 갔는데, 뭐 이렇게 그 실내화? 실내화. 어, 실내화인데 굉장히 예쁜 걸 굉장히 파격적으로 세일을 해서 파는 거야. 막 팔십 퍼센트 세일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예쁜 겨울 실내화인데. 그래가지고, 어, 정말 한 팔십 퍼센트 세일하면 그냥 못 지나가잖아. 그래서 저거 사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떠오르는 얼굴이 있어. 내 학생이야. 그거 뭐 파격 세일해서 뭐 한 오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걸 몇 개 이렇게 샀어. 그러니까 그걸 사놓고 걔를 보고 나 이거 쇼핑 갔는데 너 생각나서 샀어. 그러니까 애들 없을 때, 걔하고 둘만 있을 때 이거 잘 신어라. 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런 따뜻한 따뜻한 행동. 근데 그때 왜 그런 행동이 일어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랬어. 이런 따뜻한 행동. 그리고 나서 나중에 걔네 그 엄마하고 전화 통화를 음, 해본 결과 알았는데 얘가 언제부턴가 학원 다니기 싫어요 싫어요 그랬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네 맘대로 해라. 그러면 이번 달까지만 하고 뭐 그만둬라 뭐 이런 식으로 엄마가 딱 또 쿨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말을 했는데 어느 날 학원 갔다 와서 어 학원 선생이 나 이거 사줬다 그러면서 이거 네 예쁘지? 그러면서 막 신어보고 그러더니 학원을 계속 다니겠다고 이제 그랬다는 거야. 그런 걸 선생님이 얘한테 어, 선물을 해주신 게 얘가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어 그때 내가 느꼈지. 아, 이거는 좋은 촉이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어, 그 신라를 봤는데 왜 이해가 생각이 나냐고. 어, 그리고 나는 거기에 반응을 한 거야. 그리고 엄청나게 싸기도 했고, 돈에 비해서 엄청 퀄리티도 있었고, 예뻤으니까. 어, 그만큼 내가 그애에 대한 애정 그런 게 있어서 그러진 않았을까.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예전에는, 어, 부모는 애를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류인데 얘, 얘 자체는 공부를 못해. 공부를 못하는 이제 그런 애였어. 근데 거 게다가 뭔가 좀 뺀질거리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알다시피 나는 한 시간을 그냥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십 분은 조금 더 그러니까는 좀 잘하는 애들, 잘하는 애들 위주로 조금 더 플러스 알파로 어, 특강 형식으로 했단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좀 잘하는 오 학년이다. 그러면 어, 주니어 리딩 튜터를 이십 분 동안 이제 풀고 수업이 다 끝난 후에 그걸 풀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 동네는 잘하는 애, 애 정도 돼야 한 오 학년 때 주니어 리딩 튜터 들어가고 이제 이런다고. 그래서 내가 물론 플러스 알파를 해줬는데 공짜로 해주는 게 아니야. 그게 오, 오만 원인가 돈을 더 받고 해주는 거거든. 그런데 이 애를 그 엄마 얼굴을 봐서 아, 그냥 해줬어. 해줬는데 너무너무 못하는 거야. 다 틀리는 거야. 맨날 빵점을 맞는 거야. 그런 애를 이끌고 어떻게 가냐고. 그래가지고 조용히 걔만 불러가지고, 그리고 애가 워낙에 뺀질거리는 애였으니까 조용히 불러가지고 이렇게 말했어. 다음부터는 그냥 이십 분은 수업 안 해도 된다고. 그냥 한 시간만 수업하자고. 이렇게 말하고 돌려보냈어. 그런데 그게 그 애의 마음에 뭐 철천지 한스러운 그런 게 됐나 봐. 왜냐면 그때 그 당시 걔가 오 학년인가 육 학년 됐, 육 학년이었었는데 걔를 뺀 나머지 애들은 공부 잘하는 애들이 우리 학원에 많이 다녀가지고 걔를 뺀 나머지 애들은 모두 다 플러스 이십 분 특강을 하고 다니는 애들인 거야. 근데 걔만 내가 배제를 하니까 어, 맨투맨으로 아무도 몰라. 그냥 걔한테만 살짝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그때 걔, 그애의 얼굴이 일그러지더라고. 그리고 나서 걔가 이제 그만뒀거든. 근데 그만둔 거에서 끝난 게 아니라 걔네 엄마가 입으로 엄청나게 내 그 나에 대해서 안 좋은 평가를 날려가지고 그게 나한테 좀 어, 좀 영향을 좀 미쳤지. 근데 그 엄마가 어떻게 되냐고요? 당연히 하는 일 다 망하고 우리 어, 동네에서 없어졌어. 아무튼 어, 괜히 남 남을 헐뜯고 이유 없이 그러잖아. 그러면 그 화살이 자기한테 돌아오게 되어 있는 거야. 아무튼 근데 그때 내가 그 애한테 앞으로 이십 분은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말을 한 이유가 걔가 너무너무 못하니까 그거를 따라갈 수 없을 만큼 플러스 알파를 해낼 수 없을 만큼 그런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그 애한테 이제 그렇게 말했는데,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어떤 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쟤 저거 너무 못하는데, 근데 쟤네 엄마는 또 프라이드가 엄청나게 강해가지고 또 저거를 또 하고 싶어 하고, 또 저 아이의 또 아이를 뺀 나머지 애들도 다 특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아이한테는 내가 녹음 강의를 해가지고 그거를 들려줘야겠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한 거야. 그렇게까지 생각을 했는데, 아, 너무 하기가 귀찮은 거야. 음. 너무 하기가 귀찮은 거야. 그 한 명 때문에 아, 저, 이거 이 짓을 한다는 게 너무나 하기가 귀찮고, 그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못하면 그거를 할 능력이 안 되면은 안 하는 게 맞지, 내가 어 그거를 녹음을 해서 그렇게 하면서까지 이끌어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까지 한 거야. 그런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생각해 보면 나는 그냥 아무 다른 애들 모르게 걔한테 맨투맨으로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게 그 애와 그 엄마의 자존감에 엄청난, 그러니까 나는 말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자존감에 스크래치가 나지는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 내가 그냥 좀 더 수고스럽겠지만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해, 했으면, 어, 녹음 강의를 해서 걔한테 이걸 다 틀렸으면 내 녹음 강의를 다시 듣고 다시 한번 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말하, 말을 했었으면 그 애뿐만 아니라 그 애 뒤로 들어온 좀 못하는 애들까지도 내가 다 끌고 갈 수 있었겠다. 그러니까 그 애 그 뒤로도 좀 못하는 애들이 몇 명 들어왔었는데 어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특강을. 그러다 보니까 걔네도 어 걔네도 다른 애들은 이렇게 특강을 하고 막 이러는데 어 나는 요것만 하니까 거기에 약간 좀 자존심이 상했는지 어땠는지 아무튼 길게 못 갔었거든. 그래서 그때 내가 촉이 왔었거든, 사실. 이걸 해줘야 되나? 이렇게 녹음 강의를 만들어서 해줘야 되나? 이런 촉이 왔었을 때 내가 그걸 어, 귀찮더라도, 어, 귀찮지만, 귀찮더라도 내 촉에 반응을 했었으면, 내 촉이 시키는 대로 어, 반응을 했었으면 학원이 좀 더 잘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어, 그런 생각을 하며, 그러니까 이 촉이라는 게 나한테만 오는 게 아니야. 모든 사람들한테, 한 가지 분야에서 어느 정도 일을 한 사람들한테는 모두 다 이런 촉이 있어. 그런데 이 촉이 왔을 때 게으름, 바쁨, 귀찮음 이런 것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거를 깊게 생각해 보지를 않고 그냥 이 세 가지 때문에 이것을 이성적으로 그냥 풀어버려. 이성적으로 풀어버리고 결론을 내. 어떻게? 안 하는 것으로. 안 하는 것으로 결론을 낸다고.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기는 그걸 이성적으로 풀어서 안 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 냈지만 나도 마찬가지로 그때 그 생각이 나한테 딱 초기에 왔을 때, 어, 그러면 이렇게라도 해줘야 되나? 그러면서 끌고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 근데 그때 이성적인, 나의 이성적인 판단이 약간 귀찮아. 난 지금 바빠. 지금 애들도 너무 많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걸 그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성적인 생각으로 이것을 덮는다니까. 그 이성적인 생각은 뭐냐면 그 아이를 위한답시, 위한답시고 아니면 그 엄마를 위한답시고 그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 어떻게 그렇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내가 이거 녹음해가지고 얘 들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면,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면 얘가 이게 늘겠냐? 어? 그런 식으로 어, 어차피 이거 안 듣고 이거 풀면 다 빵점인데 이거 들려주고 뭐 푼다고 해서 몇 개 뭐 더 맞을지언정 얘의 실력이 늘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어. 그러면 이거 약간 사기치는 것과 비슷한 거잖아. 얘, 이 아이의 실력이 늘겠냐고. 그리고 이 엄마도, 어? 괜히 특강값 더 내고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이것도 이 엄마한테 살짝, 어, 이 아이의 본연의 그 실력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걸 살짝 가리고 얘를 좀 더 해설 강의를 듣게 하고 이렇게 풀음으로써 좀 더 더 맞게 하는 것이 그게 과연 정당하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나한테. 어, 마치 내가 그 아이를 나는 귀찮고 바쁘고 그래서 안 한 건데 마치 나의 이성은 그 아이와 그 엄마를 위한답시고, 어, 위한다는 그런, 어, 그런 스토리를 딱 내 머리에 심어주더라고. 그래서 결론은 뭐야, 결론은. 결론은 안 만들었다는 거야. 결론은 안 만들었다는 거야. 그 아이를 위해서는 안 만들었다는 거야. 근데 나중에 시간이 일 년, 이 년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음, 조금 후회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그 애가 나가고 나서도 좀 못하는 애들이 좀 들어왔었었거든. 근데 그 당시 그 학년이 굉장히 똘똘한 애들이 많은 학년이었어. 그래서 나는 뭐 이 똘똘한 애들이나 잘 키우면 되는 거지. 잘 가르치면 되는 거지. 못하는 애들 들어와서 내가 그걸 해설 강의까지 해주고 이래야겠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야. 그래서 뭔가, 뭔가 큰 일을 잘못해서 어, 그 학원을 이끌어가는 선생이 뭔가 큰 일을 잘못해서 학원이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일 하나를 안 했을 때 그것이 결국은 나비 효과처럼 돼가지고 별로 안 좋은 그런 것을 만들 수가 있다. 뭐 이런, 예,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뭔가 일을 할 때 우리에게 오는, 우리에게 꽂히는 촉을 간과하지 말자. 그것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그 촉이 그렇게 됐을 때 몸이 좀 귀찮고 뭐 약간은 힘들고 내 시간이 좀 더 들어가고 하지만 결국은 너를 위해서 좋은 것이다. 사실 마음 먹고 하면 걔 그렇게 못하는 애가 뭐 하루에 두 개를 하겠냐, 세 개를 하겠냐. 찍해야 하루에 하나 하는 거라고. 하나 읽고 풀고 다 틀렸으니까 내가 준 거 이거 다시 들으면서 내용 파악하고 다시 풀고 어? 어, 단어 외우고 그러면 될 것을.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뭐 하나 이거 이렇게 해주는 거 몇 번 걸리지도 않는데 나는 그걸 그렇게 귀찮아했을까? 응. 뭐 그런 생각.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에 열심히 만들고 있잖아요. 아무튼 <laughs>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